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어메이즈 핏 GTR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라운드의 R로 원형 시계입니다. 사이즈는 47mm로 구매하면서 제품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어서 직접 언박싱 겸 리뷰를 하게 되었네요. 처음이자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겠네요. 배송이 생각보다 너무 늦어서 설 지나고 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그럼 언박싱을 시작할게요. 주문할 때 바로 부착할 수 있게 보호 액정을 같이 주문했습니다. 보호 액정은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닦을 수 있는 티슈와 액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을 이제 뜯어서 살펴볼게요. 제품 포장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앞뒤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간략하게 스펙이 적혀 있네요. 그럼 스펙을 잠깐 보고 가실게요. 그리고 제품을 구매할 때 베젤링을 부착하기 위해 함께 구매했습니다. 베젤링도 마찬가지로 닦을 수 있는 티슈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본 제품의 겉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 내부 박스도 이쁘게 잘 포장되어 있네요. 내부 박스를 열면 제품이 생각보다 이쁘게 포장되어 있네요. 내부에는 충전 케이블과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네요. 제품을 꺼내 보겠습니다. 제품은 생각했던 것보다 디자인도 괜찮고 기본으로 장착되어져 있는 시계줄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시계줄은 그래도 진짜 가죽이 아니어서 약간 싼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시계줄을 풀어 전체적인 모습을 보실게요.
충전 케이블 역시 포장이 잘 되어져 있고 길이는 화면과 같습니다. 플러그는 동봉되어 있지 않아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 플러그를 사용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가 포함되어져 있는데 한글 설명서도 친절히 적혀 있네요. 설명서에는 중요한 내용은 적혀 있지 않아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품의 뒷모습도 확인하실게요. 시계줄을 교체할 수 있게 클립형으로 되어 있네요. 뒤에는 심박 센서가 장착되어져 있고 시계줄 뒤쪽에는 엠보싱 처리가 되어 시계가 팔목에서 헛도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줄도 튼튼하게 잘 고정되어 있네요. 다음은 함께 구매한 보호 액정과 베젤링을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신경 써서 부착한다고 노력은 했지만 위치를 잡기 위한 가이드가 없어 생각보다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 다시 봐도 삐뚤어진 것 같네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부착해야겠어요. 이제 제품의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처음 화면은 QR코드가 나오는데 이 QR코드는 어플 내에서 블루투스를 연결할 때 사용하는 QR코드예요. 화면에는 편집되었지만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는 경로로 연결되는 QR코드로 생각해서 오류가 뜨는 폰을 보면서 고민을 많이 했네요. 그럼 이제 스마트폰과 연동을 시켜볼게요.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폰이 고장나는 바람에 임시로 사용하지 않는 폰을 가지고 진행을 해볼게요. 우선 간단하게 회원가입을 진행하고 프로필을 입력해 줄게요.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키와 몸무게를 넣어볼게요. 키는 이제 불가능하더라도 몸무게는 언젠가 가능하겠죠? 어플에서 연결하는 제품을 선택하고 앞서 나온 QR코드를 입력해주면 제품이 실행됩니다. 그런데 업데이트가 진행되는군요. 중간중간 업데이트도 오류나고 무엇보다 업데이트 속도가 정말 느리네요. 오래된 폰이라 블루투스가 느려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 배속으로 진행했어요. 영상에는 짧게 나오지만 거의 40에서 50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드디어 제품 업데이트 및 연결이 완료되었어요. 기본적인 터치나 조작은 나쁘진 않지만 약간 버벅임이 있는 것 같네요. 제품의 사이즈를 궁금해 하실까봐 집에 흔히들 있는 휴지심으로 비교해 드릴게요. 잡는 손의 위치는 오른손이 편해서 바꾼 것이니까 오해하지는 마세요. 워치페이스는 어플 자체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것이 많이 있으며 원하는 사진으로도 커스텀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종류는 많지 않네요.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다른 어플을 사용해서 워치페이스를 다운받을 수 있고 원하는 브랜드 워치페이스도 사용할 수 있어요. 블루투스가 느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워치페이스 용량이 1메가도 안 되는 것을 감안하면 적용 시간이 약 2, 3분으로 오래 걸렸어요. 고장난 폰을 고치고 나서 다시 한번 시간을 체크해 봐야겠어요. 디자인은 다시 봐도 깔끔하고 배터리가 오래 간다는 부분이 아주 기대되네요. 간략한 언박싱이었으며 차후 실사용 리뷰는 가능하다면 올려보겠습니다. 리뷰가 없어서 급작스럽게 진행하게 된 영상이라 부족한 부분도 많지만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